순차를 도는 중에 이제 막히니까 접촉한 거를 그때 목격을 한 거예요. 교통이 더 혼란스러워지니까 갓길로 이동을 하려고.
저희가 도착했을 때 앞에 계신 분이 신고를 할 찰나였거든요. 창문에 이렇게 머리를 기대고 몸이 축 늘어져 있었거든요. 빨리 구해야겠다 그 생각밖에 안 들었어요. 교수님 창문 깨고 호흡도 없으시고 맥박도 없으시고 의식도 없으셨어요. 그래서 의자를 바로 제끼고 심폐소생술하고 구급차 올 때까지 쉴 수가 없었죠.
제가 보호자랑 이제 연락을 해서 지병이나 그런 유무를 일단 파악을 했어요. 바로 전달을 해야 되니까. 이렇게 세게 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이제 하니까 한두 번 숨 뱉으셨거든요.
너무 길게 느껴지는 거예요.
저도 엄청 길게 느껴졌어요. 제발 좀 돌아와라. 결국에는 그때 당시에는 의식은 찾지 못하셨는데
이틀 만에 이제 눈 뜨고 중환자실에서 나온 거는 3일에 나왔다고 하더라고요. 그런 건 다 기억을 못하고 저는 블루투스로 이제 얘기를 하는 중에 끊겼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위급하다는 이제 소리를 듣고 집에 가는 길이었죠. 평소에 제가 지병이 있다거나 뭐 고혈압, 당뇨 이런 거 전혀 없어요. 그러니까 말하자면 관상동맥이 과도한 스트레스로 경련을 일으킨 경우래요. 갑자기. 전혀 생각하지 못한 <laughs> 일이었어요. 보통 이제 한 3% 정도 확률로 사는 거라고. 그래서 초기에 잘 해서 그렇다고.
심장내과 의사 선생님이 부르셨어요. 뭐 진짜 죽었다가 살아난 거죠, 진짜. <laughs> 정말.
당연히 해야 할 일 한 거지만 엄청 뿌듯하고 보람차고요.
아, 그래서 사실 이제 아버지도 그날 돌아가셨는데 저까지 그랬으면 진짜 집이 정말, 아, 정말 이루 말할 수 없었는데 너무 감사하죠. <laughs> 네, 천운이라고 했어요.